굉장하다, 정글이야!
그냥 무작정 정글을 뒤지는 것보단 목표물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지도에 없는 호수나 고대 유적 같은 거 말이지? 좋아, 반드시 찾고 말 테다.
친구야.
왜요?
잠깐 엄마 심부름 좀 갔다 올래?
네. 요즘 하려면 꼭 심부름을 보내시거든. 어? 왜 저러고 있지? 더럽기는 엄청 더럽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우리 집은 강아지를 못 키운다고. 아, 어떡해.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. 불쌍하기는 하지만 난 너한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.
여기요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 저 소시지 하나 주세요. 가장 싼 걸로요. 멍멍아, 이거 먹어. 너 배 많이 고프잖아. 내가 먹을 건 주지만 절대로 따라오면 안 돼. 알았지? 좋아, 약속한 거다. 미안해. 잠깐만. 자. 지저분해서 그렇지. 잘 보니까 엄청 고상하게 생긴 애네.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아프리카를 뒤져봐야 하는데. 난 갈게. 마음씨 좋은 사람이 지나가면 따라가. 으아, 엄청 많이 나왔네.
보고 있으니 정신이 없어서 일단 사진 나오는 걸 중지시켜놨어.
좋아. 그럼 사진을 하나씩 체크해볼까?
응? 난 아니다.
설마? 내가 따라오지 말랬잖아. 나랑 약속했으면서.
친구야, 강아지 주워온 거야?
내가 주워온 게 아니라.
멋대로 따라온 거라고. 어떡하지? 만약 엄마한테 들키기라도 하면.
친구야!
엄마, 나 빨리 숨겨. 얌전히 있어.
친구야, 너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.
내가 잘못했어요. 멋대로 쫓아왔다고요. 당장 내보낼게요.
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그것보다 이만한 엄마 가방 못 봤어?
가방이요? 아, 깜짝이야. 엄마 가방을 제가 어떻게 알아요?
어떡해! 은행에서 오다가 떨어뜨렸나 봐. 그 가방엔 전 재산이 들어있는데.